국방비는 올려야 된다고 라 저는 봅니다. 네. 그게 여러 가지 뭐 외교, 안보, 뭐 정치 뭐 이런 측면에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경제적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사실 지금 한국의 방사는 세계적인 러브콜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지상국기에서는 사실 거의 최고다라는 얘기를 듣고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된 거는 뭐냐면 국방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한국은 일단 국방비를 갖다 증액해지만 내수시장이 확보가 되는 거고요. 내수시장이 확보가 된다는 얘기는 대량 생산이 가능하다. 다시 말해서 금요일 경제 실현이 가능하다는 얘기거든요. 단가를 낮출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다못해 뭐, 뭐, K9 자주포라든지 K2 전차 같은 경우도 대량 생산했을때 단가들이 확확 낮아지잖아요. 네. 동시에 이런 어떤 끊임없는 방산 수요, 내수의 방산 수요 자체가 R&D를 갖다가 복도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산의 R&D를 갖다가 점점 점점 어떻게 보게 되면 역량을 늘려감으로 해서 현재 우리 나라 KF 21도 거의 이제 그 거의 다 거의 끝나가지 않고 거의 끝나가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